아침 영상에서 말씀드린 솔라나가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못 들어가신 분들이나 못 봐서 놓치셨던 분들, 이번 영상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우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오늘 영상에서 그런 말씀 드렸죠. 솔라나도 말씀드리고 그리고 솔라나 생태계 뭐 말씀드렸죠? 피스 네트워크 말씀드렸습니다. 두 가지 오늘 괜찮게 가고 있고요. 이제 업비트에서 airdrop을 상장한 건 이례적이다라는 거예요. 그게 얘거든요. 솔라나의 airdrop을 피스 네트워크였고 얘를 업비트 원화마켓 상장하는 거는 되게 뭐다? 이례적인 일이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례적이다가 무슨 말이겠어요? 업비트에서 좀 나름 주목하고 있는 알트코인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비트코인을 보게 되면은 회복력이 되게 좋은 상태예요. 그래서 얘가 4시간 봉상에서도 지금 이러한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얘가 이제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은 이 저항을 맞았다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저항을 맞고 떨어지거나 아니면 돌파를 하게 되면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형태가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일단 저는 이 가능성을 좀 더 높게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이 과정에서 어쨌든 펌비가 정리가 되고 있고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좀 뭔가 겁을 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생각보다 뭔가 매수세가 안 붙는다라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근데 재밌는 거는 기관들은 계속 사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전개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요거를 돌파만 하면 저는 진짜 좋은 그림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한번 어떻게 본다? 기다려 보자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보세요. 알트코인의 이 시총 차트인데 보면은 이렇게 축적을 하고 요 retest를 하고 올라가면은 이렇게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이 축적, 그러니까 횡보하는 그 매집의 기간이 끝난 다음에는 요걸 위로 돌파하는 그 순간에는 이렇게 본격적으로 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면 아무래도 뭐가 된다? 지금은 이게 돌파가 어느 정도 나오는 상황이고, 그리고 알트코인만 따졌을 때는 이게 돌파가 나오기 직전인 상황이기 때문에 얘는 잘 갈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아시겠죠? 그렇죠. 다 지금 뭔가 주기에 대한 차트를 보게 되면은 다 뭔가 위로 분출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전부 다 그러면. 그죠? 요 축적 구간을 거치고, 그쵸? 그 다음에 얘가 돌파가 나오면 그때부터 올라가는, 제가 아침에 설명드렸던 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요 개념인데요. 이거 재밌는 게 어제 아침에 새로운 all-time high를 돌파하고 비트코인은 10% 이상 하락했다. ETF 구매자들은 이러한 가격 하락을 이용해서 IBIT, 그러니까 블랙록 거죠. 기록적인 12,624 비트코인을 획득했다. 비트코인은 이제 67,000달러 근처로 돌아왔다. 수요 공급을 검색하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냥 ETF가 정말 깡패예요. 그냥 여러분들. 그냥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깡패예요, 깡패.
정말 제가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48,000 이후에 조정을 좀 주는 척하면서 손바뀜이 좀 어느 정도 좀 길게 진행이 됐다가 개미를 좀 많이 털고 갈 줄 알았는데 보니까 올라가는가 저것도 개미였어요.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그죠? 그래서 그 부분에서 조금 겁을 냈다가 늦게 잡은 경향이 있지만 그다음부터는 이걸 인정하고 계속 지금까지 계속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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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 것들 보면은 일단은 뭐다? 비트코인 ETF는 뭐야? 사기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김서준 대표의 트윗인데요. 보면은 비트코인이 금보다 낫다라는 거는 세계가 마침내 받아들이기 시작한 첫 번째 명제에 불과하다. 왜? 분산형 네트워크가 중앙화된 기업보다 더 높은 수준으로 성장할 수 있는 데 대한 수많은 사례는 자본시장의 수치를 통해 하나씩 입증될 거다. 저는 여기서 한 가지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오늘 렌더예요. 렌더. 얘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이제 아이오넷을 요거랑 파트너십을 해서 하고 있죠. 이렇게 있는데 이 렌더가 저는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요게 또 있는데요. 앵커가 급등한 이유가 오늘 이거랑 관련이 있어요. 자, 보시면 앵커가 엔비디아 컨퍼런스에서 GPU 클라우드 서비스를 공개할 예정이다 이거예요. 근데 요게 렌더가 이미 하고 있잖아요. 그죠? 요 개념을. 맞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렌더는 BM이라 그래서 이거 나중에 여러분들 유명해질 거예요. burn and mint라 그래서 이거 소각 체계가 있어요. 렌더는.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이게 하이프이 붙어가지고 사람들이 막 오잖아요. 이걸 많이 쓰면 쓸수록 뭐 한다? 얘가 소각이 돼요. 그러면 시총이 어떻게 돼요? 작아져요. 가격이 그대로라면. 그러면 시총이 작아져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빠진 시총만큼 가격 올라주면 뭐예요? 똔똔이에요. 똔똔. Same same이에요. Same same. 그렇기 때문에 가격 자체의 상승력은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봤을 때 저는 이 아이오넷이 출시가 되는 시점이 이 엔비디아가 아니고 렌더죠. 렌더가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지라고 본다. 근데 지금 10달러 찍었다가 다시 지금 9.7인가 뭐 그렇거든요. 어마어마한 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좋은 코인을 일찍부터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그나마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요거죠. 또 한번 해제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해제 2023년 이렇게 올르면 1월 14일 나오죠. 여기에 오픈AI의 영향으로 뭐까지 봤다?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렌더, 알위브 이렇게 봤다. 그리고 엔비디아 이렇게 봤다는 거죠. 주식 했으면 이거 하면 된 거고 코인 했으면 이거 하면 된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해제를 하고 또 영상도 계속적으로 올렸고, 그런데 여러분들은 파주지 않았고 이제는 사고 싶어도 비싸졌고, 그럼 다른 코인들 봐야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영상 계속 계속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까지, 그리고 댓글도 해주면 제가 더 기분이 좋아서 영상을 자주자주 올리겠죠. 주변에도 많이 소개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벌써 영상 2편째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정말 이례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뭐냐? 거래소에 입금이 되는 양이 늘어나잖아요. 그럼 일단 폭락하는 가능성이 좀 있어요. 추세 변곡이 좀 있는 가능성이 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뭐가 없습니다. 맞나요? 유입이 적어요. 이게 사실 저는 뭐의 영향이라고 생각하냐면 이거 영향이 크다고 생각하고요. 플러스 뭐냐? 지속적으로 뭐다? 거래소의 유지 물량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유지 물량이 줄어드니까 입금량도 좀 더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게 정말 좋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말씀드렸던 게 뭐냐, 우리가 저도 그렇고요, 사이클이라는 거를 보는데, 마켓 사이클이라는 걸 보는데, 요 사이클에서 최초로 하락장부터 지금까지 비트코인의 거래소 유지 물량이 계속 낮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처음이에요. 이건 처음입니다. 아시겠죠? 이런 부분을 우리가 봤을 때는 생각보다 우리가 모르는 세상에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라는 것을 거스르지 말자. 플러스 보다 인간 지표를 더, 심리죠. 심리 지표를 더 중요시하자. 차트나 이런 것들보다 이게 더 중요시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다는 거예요. 그 중간중간마다 진짜 매도하고 싶은 욕심이 막 들고, 욕심이 아니 그러니까 매도하고 싶은 불안감이 들고 막 그런 충동이 들 때 이거를 우리는 떠올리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올해 비트코인이 10만 달러 넘을 거다. 2025년 중반에 최고치는 17만에서 22만 달러다. 2025년 중반에 하락장 와서 4만 달러 이하가 될 거다. 이런 얘기 하는데요. 저도 사실 좀 동의하는 게 24년에 끝나거나 25년에 간다 그러면 생각보다 연말 이렇게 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동안의 사이클은 항상 그거잖아요. 반감기, 다음 연도 연말에 하락 이거였잖아요. 고점 찍고. 근데 요번에는 요걸 것 같다. 저도 요거는 아니면 24년 말 이렇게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일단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생각보다 시간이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눈에 불을 켜고 해야 될 부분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의 펀딩 비율이 2021년과 비슷한 상황인데 2021년에 이렇게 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비트코인이 올랐죠. 이더리움이 올랐죠. 똑같이 여기도 이렇게 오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이더리움은 또 이때랑 다른 것은 뭐예요? 이더리움의 POS로 바뀌어서, 그렇죠? 이것 이자 그렇게 바뀐 다음에 머지 업데이트에 뭐가 됐어요? 이더리움의 개수가 줄어들죠. 왜 줄어듭니까? 이더리움의 원래 소각량이 있는데 요게 채굴 생산량보다 이 staking을 해서 나오는 생산량이 소각량보다 한참 못 미치기 때문에, 그래서 이더리움은 계속 개수가 줄어들고 있다. 요게 이제 렌더하고 이더리움하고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소각하는 용도는 좀 다르지만 어쨌든 사용을 해서 소각을 하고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애널리스트들도 비트코인이 올해 10월 내에 10만 달러의 도달을 전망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런 거 보면은 어쨌든 긍정적인 건 맞아요.
긍정적인 건 맞다. 그래서 여러분들 알트장을 계속 대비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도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뭐다? 30은 비트 30%, 그 다음에 70%는 알트, 그리고 여러분들 거기에 이더리움은 꼭 넣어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현금 30%는 지속적으로 남겨놔야 된다. 왜? 이걸 오래 들고 가려면 아이러니하게도 현금을 어느 정도 들고 있어야 오래 들고 갈 수 있다. 그래서 시너지가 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아캄이 테슬라 추정 주소로 지목한 게 그 주소에서 1789개의 비트코인을 추가 매집을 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데, 그래서 테슬라는 다음 실적 발표에서 이런 내용을 발표할 거다. 근데 여러분들 테슬라가 그때 비트코인 산다 그러면서 저번 상승장 때 얘도 오르고 도지도 오르고 막 그랬죠. 맞죠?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 실적 발표할 때쯤에, 그쵸? 그 부분 때쯤에 슬쩍 보고 차트 괜찮다 하면은 슬쩍 하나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코인베이스가 AI 테마 토큰에 대해서 투기 과열이다. 그래서 중단기 수요를 유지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개념이 뭐냐면 AI와 같이 빠르게 진행하는 분야에서는 탈중앙화 구조가 중앙 집중식에 불리할 수 있다. 그렇죠? 그리고 AI와 암호화폐 결합은 아직 태동기 수준이며 업계가 꿈꾸는 것처럼 탈중앙 AI 미래는 보장되지 않는다. 이렇게 하는데, 그리고 고정적인 tokenomics 모델을 채택한 AI 토큰의 경우 장기적으로 가치 창출이 어렵다. 이거 근데 사실 반대로 얘기하면 뭐예요? 이거 다 어느 정도 하고 있는 쪽이 뭐라고요? 이거라니까요. 왜냐면 이건 수요가 너무 명확해요. 뭐냐? 지금 그래픽카드의 수요가 너무 높은데, 맞죠? 여기 너무 높단 말이에요. 그러면 가정에서 혹은 뭐 어디에서 남는 그래픽카드를 우리 집은 별로 안 써. 너 써. 대신 나한테 돈 줘. 이거거든요. 이게 이제 렌더예요. 굉장히 합리적인 플랫폼이에요. 제가 볼 때는. 그렇기 때문에 요 코인은 이러한 부분에서 좀 해당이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것도 뭐 AI 섹터들 중에서 유망한 애들 쪽으로 돈이 다 몰린다 그러면 렌더는 돈이 또 몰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겠고, 그렇다고 뭐 렌더를 지금 신규로 진입하는 건 말이 안 되고요. 보유하신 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매도 시점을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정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여러분들이 이제 코인 하다 보면은 제 방송, 제 영상도 그렇고 여러 가지를 하다 보면 정말 힘들어요. 언제 사야 돼? 언제 팔아야 돼? 내 포트폴리오 물렸는데 어떻게 해야 돼? 뭐 등등 물어보고 싶은데 물어볼 것도 없고. 자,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냐? 멤버십에 오면 됩니다. 왜? 이거 보세요. 멤버십에 오시면 이런 식으로 어떤 코인 언제 사, 언제 나눠서 팔아, 몇 퍼센트의 비중을 팔아, 손절은 언제 해, 그런 것들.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손절이 났지만 요 목욕탕 표시가 손절 표시예요. 그리고 체크 표시가 타겟을 도달한 표시인데, 보면은 요 두 개 손절 빼면은 뭐다? 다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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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그냥 다 타겟을 도달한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무슨 말도 해드리냐? 여러분들한테 항상 이런 거 존재하기 때문에 비중 조절해라, 욕심 줄여라, 아니면 이때는 괜찮은 단계다. 이 코인은 나쁘지 않다. 그리고 포트폴리오 이렇게 물렸는데 어떻게 되나 질문하시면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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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세요 라고도 상담을 개인적으로 또 맞춤으로 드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선물방이 있습니다. 이거는 멤버십과는 다른 방이에요. 멤버십은 현물, 선물방은 별도의 방, 이렇게 두 가지 방이 존재를 하는데 선물방에 오고 싶으신 분들은 똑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포지션, 진입가, 목표가 이렇게 제공하는데 영상 설명란에 있는 선물방 가입 신청 링크를 통해서 문의하시면 되고요. 멤버십 가입하고 오신 분들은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멤버십에 들어오시고 유튜브 커뮤니티를 들어가시면 멤버십 전용 커뮤니티 글이 있는데 거기에 아까 보여드렸던 멤버십 브리핑방, 텔레그램 방 링크랑 그 다음에 저랑 소통을 할 수 있는 멤버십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링크 두 개가 있으니까 반드시 둘 다 모두 입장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